イギリスのロンドンでじゅうよっかに開かれたオークションに出品されたのは、鋭い社会風刺画で世界的に知られる覆面アーティストバンクシーの愛はゴミ箱の中にという作品です。この作品はもともと赤い風船に手を伸ばす少女という名前で、さんねんまえのにせんじゅうはちねんに行われたオークションでおよそひゃくよんまんポンド、日本円にしていちおくごせんまんえん余りで落札されました。しかし落札の直後、バンクシー自身が額縁に仕掛けていたシュレッダーが突然作動して作品の下半分が細断され、会場を騒然とさせたことで話題を呼びました。今回この作品が再びオークションにかけられた結果、手数料込みでバンクシーの作品としては過去最高額となるせんはっぴゃくごじゅうはちまんポンド、日本円でおよそにじゅうきゅうおくえんで落札され、前回の落札額のじゅうはちばい近い金額となりました。前回のオークションでは落札の直後にシュレッダーが作動したため、今回も会場に来た人たちが落札の瞬間を固唾を飲んで見守りましたが、何も起こることはありませんでした。영국 런던에서 십사 일에 열린 경매에 신랄한 사회 풍자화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복면 예술가 뱅크시의 사랑을 쓰레기통이라는 작품이 출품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원래 풍선과 소녀라는 제목으로 삼 년 전인 이천십팔 년에 열린 경매에서 약 백사만 파운드, 일본 엔화로 약 일억 오천만 엔에 낙찰되었습니다. 그러나 낙찰 직후 뱅크시가 액자에 설치한 파쇄기가 갑자기 작동하며 작품 아래 절반가량이 세절되자 장안이 소란스러워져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번에 이 작품이 다시 경매에 출품되자 수수료를 포함해 뱅크시의 작품으로는 사상 최고가인 천팔백오십팔만 파운드, 일본 엔화로 약 이십구억 엔에 낙찰되어 지난번 낙찰가의 열여덟 배 가까이 높은 금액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경매에서 낙찰 직후에 파쇄기가 작동되었던 탓에 이번에도 경매장을 찾은 사람들이 낙찰 순간을 숨죽이고 지켜봤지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로 텍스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手数料込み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명사 뒤에 何々込み를 붙이면 무엇 무엇이 포함되었다 라는 뜻입니다. 手数料込み, 수수료 포함 이런 뜻이겠죠. 그 밖에도 送料込み, 배송료 포함, 税込み, 세금 포함, 運賃込み, 운임 포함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額縁, 액자라는 뜻인데요. 이 縁라는 말은 테두리라는 뜻으로 쓸 수 있습니다. 역시 관련된 표현을 몇 가지 보겠는데요. メガネの縁, 안경의 테두리, 즉 안경테라는 뜻입니다. 참고로 안경테는 メガネのフレーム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참고로 뿔테 안경은 뭐라고 할까요? 黒縁眼鏡라고 합니다. 그리고 무테 안경은 縁なし眼鏡, 직역하면 테가 없는 안경 이런 뜻입니다. 다음은 固唾を飲む라는 표현인데요. 직역하면 마른 침을 삼키다 라는 말입니다. 숨을 죽이고 지켜보다 이런 뜻으로 사용되는 표현인데요. 일본어에는 이 침과 관련된 표현이 그 밖에도 몇 가지 있습니다. 唾라고 하면 입안에서 만들어지는 침, 흔히 타액을 말하고 또 의식적으로 뱉는 침을 가리켜서 唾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길거리에 침을 뱉다 라고 할 때는 道に唾を吐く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맛있는 음식을 보고 나도 모르게 군침을 흘리거나 자다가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침은 요다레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 턱받이를 요다레카케라고 합니다. 이렇게 일본어는 같은 대상을 놓고도 상황에 따라 다르게 말하는 표현이 많으니까요. 구분해 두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악센트 규칙인데요. 이번에는 何々額, 한자 이마 액자로 끝나는 단어입니다. 何々額 앞에 한자가 한 글자만 오면 대체로 악센트의 핵이 없습니다. 金額, 금액, 定額, 정액, 半額, 반액, 巨額, 거액, 高額, 고액 모두 악센트의 핵이 없습니다. 반면에 額 앞에 한자가 두 글자 이상이라면 額 바로 앞에 음절에 악센트 핵이 있는데요. 落札額, 낙찰액은 ツ의 악센트가 있고 資産額, 자산액은 사의 악센트가 있고 控除額, 공제액은 조의 악센트가 있습니다. 또 評価額, 평가액은 카의 악센트가 있고요. 投資額, 투자액은 시의 악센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음이의어 악센트인데요. 地震 그리고 自信에 대해서입니다. 우선 악센트의 핵 없이 地震이라고 읽으면 지진이라는 뜻도 되고 또 자신감이라고 할 때 자신이라는 뜻이 됩니다. 반면에 지의 악센트를 넣어서 自身이라고 읽으면 내 자신이라고 할 때 그 自信이 됩니다. 그럼 예문을 만들어 보면 地震を経験した彼は自分自身に自信が持てなくなった。地震を経験した彼は自分自身に自信が持てなくなった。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번 클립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